You can live here.
어, thank you.
Fifty. ค่ะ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ไม่ใช่ว่าไปพลักงานทำโมง
มาเลเซียอินโด
아, <laughs> oh, I'm Korean.
Korea.
Yeah.
Oh, Korea. Where you going?
음, sea.
The the beach.
Beach. Yeah.
The beach. Two kilometer.
Two kilometer.
Thirty baht.
아, no.
Tuk tuk thirty baht.
아, just walking.
Walking uh, to the beach แล้ว after where you go?
어, travel.
Four, five, six hour. One hundred baht. Phuket Bay, Bee Point, Big Buddha, Old Town, Halal, one hundred baht.
아, 음, 음, just then I'm trekking uh, beach.
You shopping lady, no?
응?
Lady Thailand.
아,
Uh, Thailand lady. Lady massage.
아, yeah, yeah.
Ah, lady massage Thailand. Good ah.
<laughs> Yeah, Thailand. I like Thailand.
Ah, Thailand good ah.
ขอบคุณครับ. 길을 잘못 왔어요. 하. 어, 잘못 왔네. 아까는 길을 잘못 들어서 서울 몰을 봤는데 여기서는 저, 저기 서울 고기가 보이네요. 어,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고기는 meat. 외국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고기 means meat. 이거 이게 그냥 제가 보는 방향이 자꾸 틀려요. 지피에스가 잘 안 먹히는 것 같아요. 내가 보는 방향. 그걸 안 믿으면 참 방향 감각이 없어서 제가 여기로 가면은 좀 돌아가지만 갈 수 있어요. 바다로. 난 바다로 간다. 재규어. 어? 어, 화났어. 화났어. 미안. 오, 발톱 보여주네. 이 아이스, 아이스를 좀 주고 난 갈게. 빠빠이. <laughs> 네, 엄청난 크레인. Wow. 그 뒤에 밀린 차들. 여기 가는 길은 정말 어, 인적이 드문 곳이라 가게들이 다 닫았네요. 엄청 무서운 개가 있는데, 어, 그래, 나도 네가 무섭다. 너도 내가 무섭지? 그러니까 오지마. 여기 도망가서 저를 쓱 보고 있네요. 어, 난, 나, 나도 무서워. 혹시나 어, 개가 하나밖에 없는 다리를 물면은 안 되니까. Nice to meet you. 예. 아하, wow. 이분도 어, 아, thank you. <laughs> 어, 여기는 호수가 있네요. 저분도 어, 바다에 간다고 합니다. 현지인 같은데 저분도 어? 바다를 저렇게 걸어가나? 이 바닥엔 뭐가 있나 봅시다. 어, 아무것도 없다. 네, 이 호수를 끼고 이렇게 돌으면은 네, 드디어 바다에 멀지 않았습니다. 네, 네, keep going. 예, 빨간 꽃 이쁘네. <laughs> 아이씨, 제가 이제 점점 힘에, 점점 힘에 부치고 있습니다. 다리가 좀 아프네요. 예, 드디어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어, 지금 바람이 엄청 부는데 땀 다 벗겨지겠다. 오, 야. 일단 바다가 흑, 흑색인데요. 뭐 아무튼 왔습니다. 횡한데 태국의 바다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사와디카. 야, 이야, 바다 이 조명에 담긴 아름다운 얘기가 있다. 바다가 못생겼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습니다. 도시만 있다가 뻥 뚫린 데 오니까 역시 좋습니다. Peace and love. 여기 이름은 흑바다로 부르겠습니다. 왜냐면 바다가 어, 흑색이라서. 일단 너무 시원해서 좋네요. 짠내, 짠내도 안 나고 그냥 바람 겁나 불어갖고 시원합니다. 여기는 좀 이제 움푹 파인 그 만이라 그러나 곶이라 그러나 저쪽에 가면은 조금 뚫린 바다가 있겠죠. 이게 thailand 국기인가?
여러분도 어, Happy New Year 하시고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네, 점점 파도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어우, 사실적으로다가 아니, 딱히 볼 건 없네요. 저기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도로 방금 보니까 박물관이라는데 제가 지금 박물관을 이제 구경할 컨디션은 아니고 대충 쓱 보고 쉴 곳을 찾아가겠습니다. 모래가 하얀 모래네요. 그렇게 우리나라랑 다르진 않은 무엇을 박제해 놓으셨을지. 도깨비 이발소 특이하네요. 여기 해변에 이발소가 있네요. 박물관인데 재미는 없었습니다. 이거 새 안녕. Hi. 앵무새 아닌가? Hi. 어? 아? 왜? 어? 꺼내달라고? 어, 고개 숙여? 아이고, 미안하다. 내 꺼내줄 수가 없다. 여기다 케이블 타이 다 박아놨네. 그래, 잘 살고 나중에 너네도 꼭 자유를 찾길 바라고. 응? 응, 그래, 그래, 그래. <laughs> 먹을 게 없다. 미안하다. 너 왜 자꾸 얘 꿀밤 놓니? 아무튼 잘 살고 행복하고. 좋은 데는 없는 것 같고요. 아쉬운 대로 죄송합니다. 여기서 오늘 마시고 가겠습니다. 사와디카. 메, 메뉴 메뉴.
ไม่มีไม่มี no no no.
아, 커피, 컵, 커피, 아이스 커피.
Coffee. ชา Ice coffee เย็น Coffee เย็น
Yeah. No sugar coffee.
Twenty.
예?
ประเทศอะไร เกาหลี ญี่ปุ่น
예? 아, I'm Korea. From Korean. Korea.
อะไร
야, 코리아. 사와디카.
แหวเนี่ย
어, 저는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원하지만 저 해주는 그대로 아이스 커피를 그냥 먹겠습니다. 뭐 사실 단 것도 좋아해요. 단 걸 더 좋아하죠. 근데 그냥 살 때문에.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รับ.
그냥 여기 어디에 앉아서, 여기 사람들도 많은 거 보니까 여기, 여기 앉는 게 여기 좋은 건가 봐요. 한적하네요. 다들 여기서 뭐 하고 계신 건지 모르겠는데 저처럼 여행자가 아니고 그냥 뭐 현지 분들이신 것 같은데, 여기가 그냥 현지 사람들한테도 좀 휴양지인가? 벤치를 발견했습니다. 다 부셔져 가고 있는 벤치. 여기가 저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어. 아, 바람이 너무 세갖고 지금 어, 좀 어, 쩌는 것 같아요. 커피가 굉장히 굉장히 달아요. 심하게 거의 사탕 녹인 거, 조금 오버하자면 사탕 녹인 거 수준인 것 같아요. 거의 사냥의 한 두 배? 개가 멀리서 봤을 때 엄청 커서 어, 호랑이인 줄 알았어요. 개가 수영을 그냥 하는 건 제가 처음 보네요. 지 맘대로. 어헤, 어헤, 에헤, 에헤. 바람으로 목욕을 한 것 같아요. 뭐 밥 먹고 그리고 어, 돌아갈 때는 탈 거를 타고 돌아갈 겁니다. 걸어서 돌아가라 그러면 저는 그냥 여기서 주저앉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이런 탈 것들이 있더라고요. 재밌을 것 같아요. 저 옆에 타고 가면은 겁나 재밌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바다랑 통하는 강, 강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갈게요. 어떻게 생겨 먹었을까, 강이? 예, 멋지네요. 영상으로만 보던 동남아의 강, 리버. 딱 이렇게 마스크, 마스크만 남기고 타버릴 것 같아요. 마스크, 예, 입 주변만 허옇고 다른 데는 다 새까매질 것 같은데요. 멋있겠다. 국수 전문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음.
예, 저기 아저씨가 뭐 ride 하지 않겠냐고 했는데 밥 먹고. 와, 엄청 크다. 예, 여기네요. 어, 분위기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와우, 슈퍼개, 슈퍼 고양이. 어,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여기 앉아야지. 메뉴 보여주면서 어, 치킨, beef 하는데 저는 어, 치킨 했고요. Rice noodle 해갖고 noodle 했어요. Big, 뭐 small, yellow 해갖고 yellow인지 갑자기 왜 yellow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 small, small로 달라 그랬습니다. 뭐가 나올지 참 기대가 됩니다. 제가 뭘 먹게 될지 저도 모르는 그런 거예요. 영어나 태국어 할 줄 모르면 뭐 그런 거죠 뭐. 예, 그리고 이 사진이 마음에 드네요. 저도 이거 좋아합니다. 이거 최고.
Chicken small small.
아, thank you. Thank you. 이거 선지인데? 선지. 잠깐만요. 닭발이 들어가 있네. 확 땡기진 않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닭발의 비주얼이 어, 좀 세네요. 그리고 선지가 들어간다고? 어, 향신료, 향신료들이 많은데 어, 잘 모르니까 패스하고요. 일단 닭발은 어, 제가 닭발을 좋아하지만 아, 지금은 별로 먹고 싶지 않고 알, 어, 선지도 선지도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일단 국물 국물을 한번 떠먹어 보죠. 맛있네요. 진하고 맛있어 보이지 않았는데 맛있네요. 면이 굉장히 얇아요. 역시 국수 전문점 전문점이라 그런지 맛있네요. 자, 맛있는 거 보니까 이거 선지, 선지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우리나라 선지는 이렇게 확 바로 씹히잖아요. 여기 좀 짤깃짤깃합니다. 약간 달라요. 이거 맛있네요.
뭐 따로 뭐 더 넣을 게 없어요. 그냥 맛있어요. 제가 좀 더워서 입맛이 떨어져 있었나 봐요. 이 면이 음, 쌀인가? 아무튼 우리나라의 무언가랑 비슷한데 뭐더라? 예, 다 먹었습니다. 음, sixty. Yeah. One, two, three. Yeah, thank you. 예,ขอบคุณครับ Yeah. 그 아저씨 여기 맞나? 빨간 조끼 아저씨인데 저분 맞나? 아, 이거 Right.
Where you go?
My hotel Mellow Yellow Full Cafe. 어, that
Mm, yeah, yeah. I telephone in. Wait, I motorbike go.
아, elephant fifty baht.
Fifty baht, fifty baht. Yeah.
아, 오케이. fifty baht. 싸네. 저기 뒤에 타라고? 뒤에 탈 수는 있는데.
Uh,
파트라 맨션.
oh, Patala Mansion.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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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파트라 맨션. 어, 파트라 맨션.
Uh, you come back oh, uh, hotel? Yeah.
네, come back hotel.
Okay.
예?
Yeah.
아우, 야. <laughs> 예, 오토바이에다 타보네.
Uh, not good, huh?
오케이.
Yeah. Bye bye.
Let's go.
Let's go. Bye bye.
아이고. <laughs> 아, 여기에 타보네요, 제가. Good.
เฮ้ยได้แล้วสิบบาท
실내를 탈 줄 알았는데 이렇게 뒤에 타게 됐네요. Good drive.
Driver.
Thank you. Hi. <laughs>
Go to Patara Mansion.
파트라 맨션. 네, 기분이 좋아서 어, 더블로 드려야겠습니다.
Okay. Thank you. Yeah, bye bye. Bye bye.
어, 네, 집에 잘 돌아왔습니다. 무서웠어요. 어, 저는 그건 줄 알았어요. 그 옆에 수레 타는 건 줄 알았는데, 음, 뒤에 타게 돼갖고 다음부터는 주머니에 잘 이제 정리하고 타야겠습니다. 뭐 떨어진 건 없겠죠. 아무튼 집에 잘 도, 도착했습니다. 안전, 아, 안전하지 않게 잘 도착했습니다.
양아치 새끼 쪽팔린 줄 알아야지. 아니 건달 새끼가 몇 대 맞았다고 고소를 해. 개새끼가 이거.